안녕하십니까. 키든주치의 박혜영의 쑥쑥TV입니다. 오늘은 성장클리닉을 갔을 때 엑스레이 외에 피검사도 해야 되나요? 이 부분에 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의 키 성장에 관심이 많으시기 때문에 성장클리닉을 방문하고 싶어 하세요. 그러면 성장클리닉에서는 어떤 것을 할까? 이런 것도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힘찬병원의 바른성장클리닉에서 어떤 검사를 하는지는 저의 유튜브를 잘 찾아보시면 그 순서대로 잘 해놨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성장클리닉에서 X선 사진만 찍는 경우도 있고 X선 사진과 혈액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만일에 엑스레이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시거나 저의 성장 클리닉을 방문해서 엑스레이만 찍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면 이거는 반드시 X선 사진과 혈액 검사가 병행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X선 사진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성장판이 열려 있는지, 뼈 나이가 몇 살인지 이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혈액 검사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성장이 제대로 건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생각하시면 혈액 검사에서 호르몬 검사를 할 것 같은데 성장이라는 것은 아주 건강한 상태가 계속 이어지면서 연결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건강 상태, 빈혈이 있는지, 간이나 신장은 어떤지 이런 건강 상태를 혈액 검사로 볼 수도 있고요. 여기에 호르몬, 성장과 연관되는 것이 꼭 성장 호르몬만이 아닙니다. 성장 호르몬, 성장 호르몬 수용체, 갑상선 호르몬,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이런 것들 혈액 검사를 모두 다 확인을 하는 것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지 점검이 되는 거기 때문에 X선 검사와 혈액 검사를 함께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이거는 모든 성장 클리닉에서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혈액 검사 그 첫 번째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성장의 속도 또는 성장이 이미 마쳤다 이런 것을 알아볼 수 있는 검사가 있습니다. 혈액 검사 중에 ALP라고 부르는 한 가지 검사는 성인에서는 완전히 정상이고요. 성장기에는 수치가 병원의 기준마다 다르지만 정상의 2배, 3배, 심지어 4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그런 경과를 밟는데요. 만일에 정상의 한 2배 정도다. 그럼 일반적인 성장기로 생각을 하고 3배 이상이면 아주 급성장기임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아이가 성장이 어느 시기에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너무 이제 조금은 지난 시기에 왔을 때 성장판과 함께 혈액 검사에 이 ALP 검사를 조합을 해서 만일에 ALP 검사까지도 정상이다, 그러면 거의 성장이 완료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성장판이 거의 닫혀가지만 아직 ALP가 정상보다 높다, 그러면 성장이 완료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뭔가 더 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혈액 검사에서는 아이들의 식사 습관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중요한 무기질 검사랑 연관되는 건데요. 어머님들께서 키 성장에 좋으라고 칼슘, 그러니까 음식을 통한 칼슘, 우유라든지 멸치라든지 이제 좋은 음식을 주시고 있는데요. 이 칼슘과 인산이라는 거는 무기질의 조합이 돼서 함께 뼈 건강에 영향이 미쳐집니다. 그런데 만일에 이제 칼슘이 정상이라 하더라도 인산이라는 게 높게 되면 그 둘의 조합으로 기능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칼슘이 약화된 것처럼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요즘 친구들은 고인산 혈증, 그래서 정상적인 인산의 범위를 넘어가는 경우가 꽤 자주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인산이 많이 함유된 식품 중에 탄산음료라든지 초콜릿이라든지 달걀 노른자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균형 잡히게 먹으면 상관없지만 너무 과하게 먹는 경우 고인산혈증이 생길 수 있고, 이런 경우는 칼슘의 기능을 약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키 성장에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은 혈액검사와 그 X선 사진을 같이 판독하면서 아이들의 식습관 교정까지 같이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아이들의 키 성장이라는 것은 거의 종합예술 수준이기 때문에 다양한 점검을 통해서 바로 잡아주는 것, 그리고 바르게 인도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아이들의 키 성장과 연관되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번 유튜브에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